이제 교환하자고 가져가서 딱 떨어뜨린다. 이제 저봐. <laughs> 엄마 손에 있는 까까랑 바꾸재. 필요 없대. 응. 아, 다시 갖다 주러 가는 거야? <laughs>
엄마, 엄마는 지금 엄마 까까 지금 동이 까까 별로 안 좋아해. 삐, 삐져도 어쩔 수 없.
아까 엄마한테 준다더니 지금 해상 맛있게 먹고 있어. 롱이 그거 아까 엄마 준다 하지 않았어? 어. 이제 엄마 안 줘?
엄마 줘. 엄마 줄 거야.
이거 엄마 먹는데.
엄마 가져갈까?
<laughs> 지금은 안 돼.
어?
어? 어머!
어? 이거 이거 엄마 할까? 엄마 먹을까?
응. 어, 그리고 그거 손에.
음.